황금알농법 대표 박견입니다. 아, 지금 여기 농장에서는 어, 한라봉 어, 이렇게 그 어, 산처럼 볼록 솟아있는 이 그 망감류 잡감이라고 하고 그러는데, 어, 이 잎들이 하나같이 이렇게 큰 잎이 형성이 안 된 거는 어, 여기 농장에서 어, 관리를 할 때 이렇게 퇴비, 우리가 유기물을 줄 때 너무 어, 우리는 뭐 이거 먹고 잘 크라고 줬는데 이 양이 가리와 인산이 많아 가지고 이 나무가 성장이 둔해진 겁니다. 잎을 화면상을 볼 때는 이게 그, 그 뭐야 녹색으로 보이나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자세히 보면 이게 녹색이 아니다는 거죠. 심줄이 노란빛이 많고, 에, 이게 확인하기 어렵습니다. 이게. 그리고 어, 비료를 먹었는데 잎이 두꺼우면 질소량이 많으면 펴져야 돼. 약간 오머리가 두꺼운 거는 가리와 인산이 많기 때문에 성장이 둔해져 버려요. 그러면 우리가 원했던 대과를 생산을 못 한다는 거죠. 그리고 어, 이 나무가 어, 아직까지 그 많이 크지 않나면, 이거 몇 년생입니까?
팔 년생.
팔 년생. 그럼 아직 젊은 나무기 때문에 왕성한 힘을 가져야 되는 힘을 발휘를 못한 거는 결국에는 우리는 이 나무에 필요한 영양소를 잘 균형 시비를 못했다는 겁니다. 그 절대적인 수치가 에, 질소량 부족으로 봅니다. 여기는 어, 청태가 껴가지고 어, 이끼가 앉아가지고 이런 현상이 자꾸 일어났는데, 그러면 이 가운에서는 인산은 어, 전, 전 어, 재배 작목이 저 뿌리가 저 큰 게 남아 있습니다. 그러면 이 가운에서는 지, 인산량이 너무나 많다고 봐야 돼. 그럼 가리도 없느냐? 가리도 또 많다고 봐야 돼. 힘줄이 노랗기 때문에. 요소만 줘도 한 삼 년을 줘도 아무 이상이 없을 정도로 다른 영양소는 많다. 그런데 여기에다 우리가 에, 질산 칼슘을 쓰면 좋으냐? 그것도 안 나빠요. 칼슘도 또 장애를 줘버려요. 그러면 에, 요소를 주면, 질소를 주면 어, 잎이 어, 엽록소량이 늘어나서 시원하게 되는데, 가리나 인산이나 칼슘이 많아지면 더위를 많이 타요. 그 더위 많이 타는 나무 힘이 없어요.
형님 요소 뿌렸잖아.
열, 열과 현상을 못, 못 견뎌요. 예. 그, 저, 지금 현재로서는, 어, 조금, 어, 이게 가리가 많은 게 일부 있는데, 에, 약간은 펴 있으나, 어, 전반적으로 아직도, 어, 이 가운에서는, 어, 한라봉 이 나무가 가지고 있는 질소량이 부족하다. 그리고, 어, 힘은 있다. 잎이 이렇게 서 있다는 거죠. 뻗쩍뻗쩍 서 있다. 이렇게 이렇게 서 있으면, 어, 힘은 있고 좋으나, 어, 이렇게 펴지도록 질소량을 더 늘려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에, 순간적으로 엽면 시비에 우리가 질소를 썼을 때 잎을 폈다고 전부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어, 뿌리로서, 어, 질소량을 늘려줘야 된다. 어, 여기서는, 어, 어, 요소가 보약이 돼. 힘줄이 너무 어린 에, 잎 속에 힘줄이 너무 노랗다. 노란 거는 어, 가리, 가리 양이 많다는 겁니다. 신초가 엽맥이 노랗다는, 힘줄이 노랗다는 거는 가리 양이 너무 많다고 어, 확인돼야 되고, 어, 지금 어, 이렇게 가원에서 보면 잎이 위로 바짝바짝 서 있다. 어, 바짝바짝 서 있다는 거는 어, 지금은 어, 질소량을 가지고 있는데 어, 인산이나 가리가 아직 많이 있어요. 그래서 잎이 오므려 있다. 이 펴져야 되는데 두께는 두꺼우나 오므려 있다. 그러면 가리나 인산이 많다. 일부 부드러운 거는 이제 이미 펴지고 있어요. 요렇게 펴져야 돼요. 볼록이 튀어나오면서 요런 형태. 에, 이게 잘 안 보이구나. 요런 형식으로. 요 형태. 잎이 볼록하게 튀어나와야 돼. 요, 요, 요 자리가 튀어나오는 거. 여기 질소량이 늘어나면 여기 튀어나오는 거. 요쪽에. 요렇게. 더 튀어올라야 돼. 그래야 되는데, 어, 요렇게 하나씩 이제 튀어오르는데, 어, 잎이 요렇게 튀어오르는데, 튀어오르면 더 튀어올라야 돼요. 볼록이 튀어올라야 되는데, 그런데 튀어오르면서 잎이 이렇게 약간 뒤집어지면서 이제 뒤집긴 하는데, 그 사-, 자체 잎도 자세히 보면 노란빛을 너무 많이 가지고 있다. 그러면 노란빛을 많이 가지고 있다는 건 앞으로 여름에 오늘 칠월 삼일 앞으로 더 더위를 많이 탄다는 거, 열과 현상을 동반한다. 아, 그렇게 어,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 에, 지금 이 농장에서는, 어, 이 퇴비마저도 걷어내는 게 옆으로 걷어내는 게 더, 어, 좋다고 말씀드리고, 어, 저게 가을까지 계속 해를 줄 것입니다. 저 퇴비, 우리가 퇴비 유기물 좋은 게 저게 매년 저 자리에 많이 있는 데다가, 어, 지금까지는 아직까지도, 어, 다 수, 어, 물로서, 어, 식혀서 땅으로 다 안 들어갔다면 바깥으로 좀 끄집어내, 이 걸게, 어, 우리가 호파경이나 이런 걸 긁어내고, 어, 질소량을 늘려서, 어, 바닥에 요소비를, 어, 줘서 이걸 풀어야 됩니다. 그 한 번에 우리가 관주를 한다면, 어, 여기는 백 평당 요소 한 삼 킬로그램씩, 어, 십오 일에서 한 이십 일 정도에 한 번씩 주면, 어, 회복이 되고, 그 잎이 펴지는 속도를 보고, 어, 질소량을 늘려야 된다. 어, 요렇게 뒤집어진 게 나와야 돼. 잎이 요렇게 딱 뒤집어져야만이, 어, 질소량을 먹고 제대로 된다. 근데 가리와 인산이 너무 많기 때문에, 에, 장애가 계속 연이어서 발생하기 때문에, 어, 우리가 소득이, 에, 생산량이 줄어든다. 어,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에, 육안으로 식별하는 법을 앞으로는, 어, 작물에서 꼭 필요하게 배워야 된다. 그 요런 잎들도 보면 육안으로 봤을 때는 약간 노란빛이 심한데 지금 보기에는, 어, 녹색으로 보여요. 화면상은. 화면상으로 녹색으로 보이나, 어, 실질적으로는, 어, 엽맥이라든지 잎이, 에, 노란빛을 많이 가지고 있다. 황금빛을. 그래서, 어, 수확기에는 요런 빛을 가지면 좋습니다. 맛도 있고 품질 좋아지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이 색깔을 가져가서는 안 된다는 거죠. 지금, 지금 이 색이 잘못된 거예요. 이쪽 색들이. 어, 제주, 어, 서귀포 지역에서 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 감사합니다.